방송인 박미선이 tvN 유 퀴즈 온 더 블럭 다음 회차 예고편에 등장해 반가움을 전했습니다. 지난 오일 방송 말미 공개된 예고 영상에서 박미선은 짧게 깎은 헤어스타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앞서 유방암 투병 소식이 전해졌던 그는 밝은 미소로 유재석과 조세호를 맞이하며 근황을 전했습니다. 박미선은 가짜 뉴스가 너무 많아 생존 신고를 하러 나왔다며 야외 촬영 끝나고 방사선 치료를 받아야지 생각했는데 여기에서 처음 이야기한다고 말해 치료 과정을 짐작케 했습니다. 이어 방송을 같이 하면 정말 많이 배운다며 후배 유재석을 향한 애정을 드러냈고, 머리를 깎고 나니 퓨리오사 같지 않느냐고 말해 특유의 유쾌함도 잃지 않았습니다. 예고 영상 말미에는 박미선이 누군가의 영상 편지를 보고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담기며 본편에 대한 궁금증을 높였습니다. 유 퀴즈 온 더 블럭은 오는 십이일 오후 여덟 시 사십오 분 tvN에서 방송됩니다.